돈 덜 들이고 배부르게 먹는 법을 많이 많이 해놔가지고 괜찮아요. 다음 달에 큐 괜찮을 거예요. 근데 왜 빠듯하시요? 이큐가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었어요. 그리고 이동할 때 택시를 많이 탔습니다. 그래서 되게 뭐가 많이 나갔더라고요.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생활을 하면 괜찮을 거예요. 아, 자전거요? 이렇게 치마에 있는데 자전거를 타면은 안 되지 않을까나? 뭘 뭐야? 뭘 허기예요? 요즘 저축을 조금 하겠다 그래가지고 모아놓겠다고 그 생활비를 줄였더니 와.